예, 어, 안녕하십니까. 바이젠셀 대표이사 김태규입니다. 오늘 선도적 면역세포치료제 전문기업 바이젠셀을 어, 사업 소개를 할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그 investment highlight로 세 가지를 강조해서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이젠셀은 임상 이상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완료 후 조기 상업화가 가능한 브이티이비비엔 파이프라인을 선도적으로 진행하고, 두 번째, 각각 특성이 다른 세 개의 면역세포 치료제 플랫폼 원천 기술을 이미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응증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저희 세포치료제는 맞춤이나 혹은 자가치료제뿐만 아니라 범용 동종 세포치료제를 모두 개발하는 면역세포치료제 전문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러한 면역세포치료제의 개요와 회사 소개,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임상 현황 및 기술 개발 계획, 그리고 사업화 전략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면역세포치료제의 개요에 있어서 저희 회사의 이름이 바이젠셀입니다. 이는 vitalization, genetic engineering, 그리고 cell therapy의 합성으로서 면역세포 치료와 그리고 유전자 치료, 그리고 정밀 맞춤을 통해서 저희가 선도적으로 난치질환 치료제를 개발하겠다라는 목표를 회사명에 담았습니다. 이미 다 아시다시피 의학의, 의료에서 대부분의 약물들은 화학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화학물이 치료의 한계를 드러냄에 따라서 이후에 바이오 의약품들이 개발되기 시작하였는데, 최근 들어서 항체 치료제 등이 좋은 효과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blockbuster drug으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세포치료 분야인데, 이미 수혈과 조혈모세포 이식 등에서 의료에 있어서도 많은 생명을 살리고 난치병 치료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치료제로서 세포치료제가 개발은 비록 지금 초기 단계이기는 하지만 앞으로 많은 난치질환 치료에 기여할 것이라고 저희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런 세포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저희가 가장 의학적으로 어, 쉽게 세포를 구할 수 있는 것은 혈액이고, 이런 혈액 내에 백혈구 세포가 모두 어, 면역세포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면역세포는 어, 특이성은 부족하지만 아주 초기에 에, 잘 반응을 하는 선천면역에 관련된 많은 세포들이 있고, 그리고 다음 단계로 저희가 오랜 기억 기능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굉장히 특이성이 높은 적응면역 어, 세포들이 있습니다. 저희 바이젠셀은 이런 적응면역 어, 세포 중에서 T세포를 기반으로 하는 바이티어 어, 기술과 그리고 선천과 적응면역의 특성을 모두 갖고 있는 감마델타 T세포를 기반으로 하는 바이레인저 플랫폼 기술과 그리고 선천면역에 있는 대식세포에서 유래된 바이메디어 플랫폼 기술을 어, 모두 특성이 각각 다른 면역세포의 플랫폼 기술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포들은 암과 같이 면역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저희가 바이티어와 바이레인저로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고, 그리고 면역 기능이 과도한 상태의 자가 면역 질환, 과민성 질환, 이식 거부 반응 같은 질병에 대해서는 저희는 바이메디어로 면역 억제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소개를 간략히 드리면, 저희 바이젠셀은 이천십삼 년도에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창업을 하였고, 어, 저희 회사는 종양 및 난치성 질환을 치료하는, 하기, 어, 치료하기 위해 면역세포 치료제를 개발하는 전문 기업을 목표로 알앤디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저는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의 교수이고, 또한 대학 내에서 가장 큰 연구소인 조혈모세포 은행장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에, 저는 연구 분야로서는 T세포, 어, 연구로서 국내 최초로 사례 T세포 치료제 임상 연구를 시작하였고, 이후에 연구자 임상과 상업용 임상 등을 통해서, 어, 가장 많은, 어, T세포 치료제 임상 연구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어, 저희가 바이젠셀을 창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러한 장기간의 연구개발 과정에서 대학에서 어, 기초연구와 임상연구를 담당하였던 조현일 연구개발본부장과 손현정 임상개발본부장이 회사에서도 지속적으로 연구개발에 기여를 하고 있고, 경영지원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케이지케미칼의 대표이사를 지내셨던 김경목 부사장님과 그리고 아이진의 사업개발팀에 계셨던 김성종 상무께서 경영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연구개발회사로서 어, 알앤디 인력이 칠십칠 퍼센트이고 어, 팔십 퍼센트가 석박사 인력입니다. 또한 어, 저희는 어, 핵심 실무 연구진들이 대학에서부터 같이 예, 연구를 하다가 저희 회사에 계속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 연구 개발의 안정성과 지속성을 잘 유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글로벌한 과학자문위원으로서는 어, 조지아 의과대학의 이스테, 이스테반 셀리스 교수님과 유타대학의 수산 오스트랜드 로젠버그 교수님이 각각 면역 항암제와 면역 억제제에 대한 자문을 하고 계시고, 문한림 박사께서 임상개발에 자문을 하고 계십니다. 어, 저희 회사의 임상 현황 및 기술 개발 계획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 바이젠셀은 면역 항암제로서 바이티어와 바이레인저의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런 어, 바이티어의 플랫폼 기술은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에 대한 브이티이비비엔 파이프라인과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 대한 어, 브이티 삼십일 에이 파이프라인, 그리고 뇌종양인 교모세포종에 대한 브이티 삼십이 지 파이프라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티어가 자가면역 세포 치료제임에 반해서 차세대로 저희는 동종이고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바이레인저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바이레인저에는 현재 종양의 특이성을 갖는 항체 유전자와 융합된 chimeric antigen receptor 유전자를 전이하는 브이알카 파이프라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면역 억제제 부분에 있어서의 플랫폼은 바이메디어로서 어, 이식편대 숙주질환에 대한 브이엠지디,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브이엠에이디 파이프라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바이젠셀은 세 가지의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지금 여섯 개, 여섯 가지의 파이프라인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플랫폼 기술인 바이티어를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바이티어는 항원 특이 살해 T세포라고 하는 우리 몸의 이런 적응 면역의 세포를 저희가 자가세포 치료제로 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항원 특이 살해 T세포는 종양에 대해, 종양에 있는 항원에 대해서 아주 특이적으로 인식을 하고 어, 종양세포를 어, 파괴시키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바이티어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인체 친화적이고 기억 기능을 보유한 어, 좋은 살해 T세포를 생산하고 또 당시, 또 동시에 여러 가지 종양 항원에 표적 가능한 살해 T세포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암 환자들이 면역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역 기능이 떨어진 환자에서도 모두 생산할 수 있는 우수한 배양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바이티어는 표적 항원에 따른 파이프라인을 지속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플랫폼 기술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바이티어 기술의 핵심 경쟁력은 현재 저희가 무엇보다도 상업적으로 안정되게 생산을 하는 생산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바이젠셀은 현재까지의 많은 삼십 명 이상의 연구자 임상과 이십 명 이상의 상업용 임상에서 모든 환자에서 우리가 백 퍼센트 치료제를 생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와 타사에서 유사한 어, T셀을 생산할 때는 면역 기능이 일부, 좋은 일부 환자에서만 생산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러한 치료제를 개발하는데 아주 오랜 동안 어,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 연구자 임상에서 어, 저희가 오 년 전체 생존율이나 이런 좋은 임상적인 결과를 가지고 상업용 임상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바이티어 플랫폼에서 어, 첫 번째 파이프라인은 저희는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으로서 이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에 대한 어, 연구는 이미 이천칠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 연구자 주도 임상으로 시행하여 오 년 장기 관찰 무재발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아주 좋은 성적을 관찰하였고, 또한 이러한 그 결과에 힘입어서 저희가 상업용 임상인 이상에서는 어, 이런 사십팔 명의 그 대조군 이십사 명, 시험군 이십사 명으로 어, 훨씬 많은 수와 열네 개 기관이 또 다기관이 임상에 참여하는 관계로 인해서 저희가 예, 좋은 어, 임상 결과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연구자 임상 결과를 식약처에서 이미 저희는 임상 일 상을 어, 인정을 받고 완료를 하고 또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고 현재 임상 이 상을 하고 있는데, 이 임상 이 상이 끝나면 바로 조건부 판매 허가가 아, 받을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브이티 이비비엔 어, 파이프라인은 저희가 어, 지금 엔케이티 림프종에만 국한되지 않고 앱스타인-바 바이러스의 표적 항원이 있는 다양한 질병들에서 어, 적응증을 확장할 수 있는데, 한 예로서는 어, 이식 후 림프 증식성 질환이라고 하는 질병의 에, 환자에서 응급 임상을 두 명에 대해서 하였는데, 예, 뇌병변과 전신의 병변에서 저희가 치료 후 환부가 사라지고 특히 이 T세포 치료제가 잘 작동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이런 표적이 되는 바이러스 수치가 우리 몸에서 어, 이렇게 감소를 하는 것을 확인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로써 저희는 브이티 이비비엔 자체를 이런 그 엔케이티 림프종뿐만 아니라 다른 림프종과 어, 고형암에서도 어, 적응증을 확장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바이티어 파이프라인은 브이티 삼십일 에이로서 급성골수성 백혈병에 대한 것으로 이미 이천칠 년도에 이 당시에는 더블유티원이라고 하는 항원 자체, 단일 항원에 대한 T셀을 생산하여 치료하였는데, 이때도 무재발 생존율 칠십일 퍼센트와 이 년 경과에서 어, 재발하지 않음을 확인하였고, 이 이후에 저희가 국가연구비 등을 통해서 어, 더 개발을 해서 더블유티원 Survivin 티알티라고 하는 삼 종의 예, 종양 항원에 대해서 저희가 동시에 생산하는 어, 기술과 이런 파이프라인을 개발했습니다. 이런 브이티 삼십일 에이는 현재 임상 일 상 아이엔디를 승인을 받고 어, 조만간 저희가 임상에 진입할 예정에 있습니다.
두 번째, 면역 항암제에서 두 번째 플랫폼 기술인 바이레인저는 선천성 살해 T세포인 감마델타 T세포를 기반으로 하는데, 이러한 저희는 이 감마델타 T세포를 건강한 사람에서 대량 증식을 시켜서 어, 많은 환자들에게 주입할 수 있는 범용 세포 치료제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여기에 저희가 chimeric antigen receptor 유전자를 넣어서 특이성과 기능을 더 강화한 이런 파이프라인을 개발하는데, 현재 기존의 CAR-T 세포 치료제가 자가치료제이고 혈액암에 집중되어 있고 또한 사이토카인 폭풍 등의 부작용이 있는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는 범용 바이레인저 카를 범용 치료제나 또 고형암 치료제, 그리고 이런 안전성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바이레인저의 핵심 경쟁력은 먼저 우수한 배양 기술로서 이렇게 시험관 내에서 장기간 배양이 가능하고 또 높은 증폭률을 보이고 많은 어, 종양들에 대해서 이렇게 높은 세포 독성을 보이고 전임상 모델에서도 탁월한 항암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활성화된 감마델타에 저희가 신규 어, chimeric antigen receptor를 발굴하고 개발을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최근 이런 감마델타에 최적화된 신규 CAR 신호 전달 도메인을 지금 발굴을 하고 이것을 어, 감마델타에 맞는 chimeric antigen receptor로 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 플랫폼 기술은 바이메디어로서 골수성 억제세포라고 하는 면역세포인데, 이 세포는 어, 그래도 면역학적으로는 최근에 그 정체가 알려져 있는 세포인데 많은 다양한 면역세포들의 억제 기능을 직간접적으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포를 저희가 시험관 내에서 많은 수를 얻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세포 치료제로 개발하는데 한계가 있었는데, 저희 바이젠셀은 이런 제대혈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이러한 세포를 세계 최초로 증식하고 분화하는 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이런 어, 대량 배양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과도한 면역 반응이 있는 질병들에 대해서 적응증을 지금 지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 또한 이 세포를 유전자 전이를 통해서 효능을 향상할 수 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이메디어의 핵심 경쟁력은 이미 이런 골수성 억제세포가 어, 많은 보고에서도, 현재까지의 보고에서도 이런 오십 배 이하의 증폭률 정도를 보이는데, 저희 배양 기술은 어, 오백 배에서 천 배 정도의 배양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골수성 억제세포가 가지고 있는 T세포에 대한 면역 억제, 그리고 면역 억제 단백질의 발현 등의 고유한 면역학적 특성을 잘 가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바이메디어는 어, 저희 이 골수성 억제세포를 이용한 세계 최초의 임상 연구를 저희가 어, 진행한다는데 대단히 의미 있는 플랫폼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바이메디어는 첫 번째 파이프라인으로서 이식편대 숙주 질환이라고 해서 조혈모세포 이식 이후에 기존 치료제에 불응하여 굉장히 치명적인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이식 거부 반응인데, 이 질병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바이메디어를 이용해서 전임상에서 좋은 효과를 관찰할 수 있었고, 어, 지금 식약처에서 지금 임상 일, 이 상의 아이엔디를 이미 승인을 받고 어, 저희가 곧 임상에 진입할 예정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바이메디어를 이용한 어, 저희가 그 질환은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브이엠에이디로서 이 아토피 피부염과 연관된 어, 표피 과다 형성증이 예, 이제 질환 대조군에 비해서 바이메디어 투여군에서 현저히 감소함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 피부염과 연관된 아이엘 포와 같은 그런 기전과 연관된 사이토카인들을 현저히 억제시킬 수 있음을 전임상에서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이런 브이엠에이디 파이프라인은 어, 내년에 임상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이상 저희 바이젠셀은 어, 특성이 각각 다른 세 가지의 플랫폼 기술과 거기에 파생하는 여섯 개의 에, 파이프라인을 어, 진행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어, 사업화 전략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타겟하는 시장은 바이젠셀은 어, 면역 항암제 시장과 면역 억제제 시장을 지금 동시에 어, 겨냥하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면역 항암제 시장은 이미 십육 점 사 퍼센트의 굉장히 빨리 성장하는 시장이고, 전 세계적으로 약 오십오조 원의 굉장히 큰 시장인데, 저희가 이십사 년에 브이티이비비엔을 첫 제품을 출시하고 나면 저희는 이 제품을 중심으로 어, 또 적응증과 파이프라인을 지속적으로 늘려갈 수 있는 플랫폼 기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면역 억제제 시장은 또한 십육 점 팔 퍼센트의 빠른 성장을 하는 시장이고, 또한 면역 항암제 시장 못지않은 사십일조 원의 큰 시장인데, 저희는 바이메디어라고 하는 저희의 독점적이고 독창적인 기술로 여기에 새로운 세포 치료제를 가지고 시장을, 어, 우리가 형성을 할 수 있고 또 지속적으로 적응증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 기술은 맞춤 치료제와 범용 치료제의 특성을 각각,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이티어 부분에 있어서는 맞춤 치료제 전략으로서 우리가 자체 지엠피를 구축하고 직접 생산을 해서 국내에 보령제약을 통해서 공급을 하고, 그리고 이, 이어서 주-, 중국과 일본 시장의 그 임상 연구를 통한 시장 확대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레인저와 바이메디어는 범용 치료제의 사업 전략으로서 저희는 우선적으로 글로벌한 기술 이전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이어서 연구 개발에 의한 수익 극대화를 어, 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바이 범용 치료제인 이 바이레인저와 바이메디어는 어, 저희가 해외 임상을 개척을 해서 글로벌 어, 시장 확보의 에, 플랫폼으로 지금 사용하는 사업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어, 플랫폼 기술들은, 어, 바이티어와 바이레인저는 아주 종양 항원에 특이적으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어, 각각 종양이 가지고 있는, 어, 특이적인 표적 항원에 따라서 적응증을 지속적으로 늘려갈 수 있는 플랫폼 기술이고, 어, 바이메디어는 아주 광범위한 면역 억제 기능을, 어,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식 거부 반응과 과민성 질환, 자가 면역 질환 등의 많은 질병들의 적응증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 바이젠셀은 지금 현재 서울성모병원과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내에 있는 옴니버스 파크라고 하는 산학협력단지에 연구 개발을 위해서 위치하고 있으며, 여기서 저희는 임상용, 임상용 지엠피 세포 생산시설과 동물 실험 등을 이용해서 연구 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위치에 있는 가산 디지털 단지에 저희가 세포치료제 생산을 위해서 상업용 지엠피 생산시설을 자체적으로 구축하여 향후 판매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충분한 시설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이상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 기술에 대한 연도별 milestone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아, 이런 저희는 올해 에, 말경에 바이티어에서 급성골수성 백혈병, 바이레인저, 아, 바이메디어에서 이식변대 숙주질환, 그리고 내년에 예, 바이티어에서 교모세포종, 그리고 바이메디어에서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어, 임상 진입을 하고, 이십삼 년에는 이러한 특히 바이메디어에서의 기술 이전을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저희가 임상 연구를 하였던 브이티이비비에는 이십사 년에 조건부 허가와 판매를 개시할 예정에 있고, 그리고 저희가 바이레인저의 브이알카 파이프라인은 이십오 년에 임상 진입을 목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십사 년에 이제 본격적인 제품 판매를 위해서 자체 지엠피를 어, 구축을 하여 이십삼 년에는 지엠피 인증과 상업용 세포 생산 시설을 어, 완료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릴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을 드리고 또 강조를 드리면, 어, 바이젠셀은 어, 면역세포 치료제 전문 기업으로서 어, 이런 다양한 특성을 가진 어, 플랫폼 기술을 삼 종을 포트폴리오로 구축을 하고, 바이티어는 국내 최초 최다의 어, 임상 경험과 그리고 좋은 연구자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상업용 임상을 어, 지금 진행하고 있고, 바이메디어는 세계 최초의 에, 골수성 억제세포의 임상시험을 시행하고, 바이레인저는 기존의 카티를 뛰어넘는 범용인 바이레인저 카 세포 유전자를 어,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바이젠셀은 어, 이와 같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상장 이후에도 어, 지속 성장이 가능한 기업이 에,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향후 어, 저희는 면역세포 치료제 분야에 있어서는 세고, 세계 최고의 전문 기업이 되기 위해서 모든 임직원들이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이상의 제가 바이젠셀에 대해서 어, 소개를 드렸고, 어, 바이젠셀은 어, 난치성 질환을 환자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그런 환자들의 생명 연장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어, 원천적인 기술을 개발하여 기여하는 그런 회사가 되고자 합니다. 어, 다음 내용은 공모에 관련된 것으로 어, 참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바이젠셀에 대한 어, 사업 소개와 어, 소개를 어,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